마지막 경기입니다. 자, 치즈의 가을 파마팀 대 망나니야 망나니들 팀의 마지막 경기. 어차피 이거 이긴 팀이 에결 승리. 오늘, 오늘 팀리그 승리거든요. 자, 저그 대 프로토스. 자, 바로 붙겠습니다. 아이고, 별풍선 이십팔 개로. 아이고, 멍이에요님이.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별풍선 이십팔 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어, 이게 무슨 일이죠, 갑자기? 멍이에요님이, 어, 왜, 왜 여기다 갑자기 쏘셨지? 아니, 이, 이, 이 메이저 비제이 분이. 자, 일단 다섯 시에 저그 파마스 선수 위치했고요. 어, 그쵸. 저분 맞나요? 아, 너, 너무 감사한데요? 자, 일단 그리고 일곱 시에는 프로토스 Booster 선수가 위치했습니다. 아, 아, 조, 조금 작게 하랍니다. 죄송. 동, 동생이 그, 그 이 차를 맞아가지고 죄송합니다. 음, <laughs> 네, 네, 네. 네, 이 마지막 경기여가지고 조금 힘을 냈는데, 아니, 멍해우님 쏘고 바로 나가셨는데? 아니, 맞아? 네, 일단, 일단 오버풀로 출발하고 있는 파마스 선수입니다. 그쵸? 이유 찾아오겠어요. 그쵸? 이유 찾아오겠다고 지금 벌써 엄크 떴었습니다. 잠깐. 자, 일단 게이트를 지어주고 있는 Booster 선수인데, 게이트 여기다 지으면은 이 윗공간 있죠? 이 윗공간. 이 윗공간으로도 저글링이 지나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열두 시가 되면은 손월장이 저한테 이제 컵밥 세트를 이제 주기로 했기 때문에, 아이고, 고멀티님이 별풍선 다섯 개!
고멀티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에스에이치 vs 에스제트 vs 에스엠 뭐가 제일 사기죠?
당연히 에스에이치입니다. 그거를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되죠. 그건 무조건 에스에이치예요. 자, 일단, 일단, 일단 구풀, 아, 오버, 오버 앞을 선택한 파마스 선수고요. 오버 앞 spawning을 선택한 파마스 선수고요. 자, 그리고 열두 시가 비었다는 걸 보면 Booster 선수입니다. 네, 에스에이치는 히드라입니다. S가 hatchery를 누르고 S를 누르면 요 애벌레가 잡히게 되거든요. 거기서 H를 누르면 바로 히드라가 됩니다. 에스에이치라 그래서 에스에이치는 많이 사기예요. 네네네. 단축키 에스에이치 많이 사기거든요. 히드라는 히드라는 전, 전 종족한테 셉니다. 네네. 에스제트, 에스엠은 뮤탈입니다.
진짜 멍이었다고요? 아니, 아니 어떻게 쏘고 바로 가셨지 근데? 어떻게, 어떻게 바로 쏘고 가셨지? 아니 그, 그 팍스클랜의 그 메이저 비제이 분이 있습니다. 요새 풍을 엄청 쓸어 담고 계시는 메이저 있어요. 자, 일단 삼 멀티까지 가고 있는 Famas 선수입니다. 일단은 저그 대 프로토스, 일단 정석적인 움직임. 자, 근데 질럿이 갔는데, 아, 저글링 두 개밖에 없는데 들어가 보지. 아, 아쉽죠? 자, 네 기 대. 자, 근데 상대 일 tier예요. 자, 컨트롤은 일 tier인데, 심지어, 왜냐면은 상대가, <laughs> 네? 아, 네네, 맞습니다. 그 심재현님이 잘 알고 계시네요. 자, 일단은, 아, 그쵸. 컨트롤이 뛰어나요. 왜냐하면은 상대가 프로토스 일 tier셨으면은 약간 컨트롤을 못 하실 수 있는데, 상대가 마린 컨트롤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게 저글링 컨도 마린이랑 비슷하거든요, 체력이. 그렇기 때문에, 그쵸. 이게 Famas 선수가 불리하지가 않아요, 사실. 왜냐면 마린 컨트롤을 하셨기 때문에 이게 비슷한 피해 저글링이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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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깐만요. 아, 너무 안, 안 좋아 보여요. 아, 설마 이거, 아, 이거 위에 안 막는데요? 잠깐, 이거 끝났습니다. 이거 위에, 왜냐면 이 위에 지나가거든요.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아, 아, 당황했죠, 지금? 위에 왜 안 막혀? 지금 Booster 선수 지금 많이 당황했어요. 지금, 지금 불리한 정도가 아니고 지금, 지금 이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요? 자, 어떻게 이게 안 됩니다. 이게 팔링이 들어가, 아, 이 가스 날라갔고요. 자, 그럼 probe가 하나 날라가는데 이 초밖에 안 걸려요. 삼 초, 자, 삼 초에 두 개 터졌죠? 자, 그러면서, 자, 보세요. 그러면서 lair 갖고, 뮤탈 가면서 spire 가고 있습니다. 상대는 가스도 없어서 지금 가스가 사십이에서 멈췄는데요. 자, 이게 만약에 stargate가 완성이 돼도 가스가 없기 때문에 지어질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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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갇혀가지고. 아, 아, 이거 잡히면, 아, 이 희망이, 아, 희, 희망이 사라졌습니다. 이게 터지면, 아, 아, 희망!
아, 희망이 날아가면서 넥서스 또 깨, 깨 부실 기세. 자, probe 또 터지죠? 또 터졌고요. 저거라도. 아, 안 죽어요 또. 왜 이렇게 날렵한지. 자, 그래도 네 기까지는 반은 줄였는데 probe도 반이 줄었어요. 자, 그래도 근데 이건 어떻게 막죠? 자, 보세요. 이걸 어떻게 막을까요? 다행히도 Famas 선수가 가스를 또 이제 최적화까지는 못하긴 하셨는데 최적화 안 돼도 뮤탈 다섯 기, 여섯 기까지 나옵니다. 저 삼 해처리를 심지어 가스까지 있는데 심지어 토스는 지금 테크가 없어가지고 상대가 히드란 줄 알고 지금 앞마당에 일단 캐논을 입구 쪽에 하나 더 추가해주면서 아, 아 벌써 아 저글링이네요. 다행히도. 자, 저글링과 뮤탈이 그냥 센터를 뚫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뮤탈은 여섯 기까지 나왔고요.
고멀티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멀티님이 토스가 이기는 그림 해설 좀요?
토스가 이기는 그림 해설 좀요.
음. 자, 자, 토스가, 자, 자, 수비에 성공하고, 자, 허영무를 해야 되거든요. 자, 허영무 중입니다. 자, 토스가, 자, 이거, 자, 이게, 이게 해설이 되나요? 토스가 이기는 해설이? 아, 이게, 까, 어, 이, 어, 위를 때릴 수가 없는데요? 자, 일단 뮤타를 네 기까지 줄여주면서 지금 분노에 이 질럿들이 가서 저기 있는 드론들을 열 개를 잡고 여섯 개를 잡고 여기 네 개를 잡으면 역전각은 나옵니다. 자, 역전각. 자, 일 박 이 일을 향해서 무박 이 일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Booster 선수고요. 자, corsair를 찍어준 Booster 선수입니다. 왜냐? 상대 육 뮤탈밖에 안 나왔다. 나도 저기 팍스클랜의 멍이 방송을 많이 봤다. 그걸 보여주고 있는 지금 Booster 선수입니다. 자, 지금 수고하셨습니다가 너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일단 들어가서 자, 때려버려. 자, 때, 때려버려. 자, 때, 때려. 자, 자, 저, 저기요. 저, 저기, 저기, 저, 좋은 데 있잖아요. 저기, 저런 미네랄 뒤쪽. 그쵸? 그런 좋은 데를 차지하라고. 그쵸? 거기 가스 좁은 데서도. 그쵸? 그렇게 드론부터 때려버리고. 자, 때려버려. 자, 일단, 자, 군뮤탈이 왔기 때문에, 자, 질럿도 사라졌네요.
아, 이게 조, A조가 한 팀이 이제 다섯 팀끼리, 다섯 팀이 한 조, 다섯 팀이 한 조입니다. 이제 에결이기 때문에 이게 또 아쉬워서 못 나가고, 또 이걸 지게 되면은 또 팀이 일 패이기 때문에 또 미안해서도 못 나가는 것 같습니다. 자, 아, 이제는 파마스 선수 부부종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신났죠? 지금 뮤탈 컨트롤을 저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아, 일단 드론, 아니, probe를 다섯 개를 잡았거든요. 자, 지금 에스에이치를 쓰지 않고도 지금 많이 밀어낼 수 있다. 아, 게다가 발업이랑 사업이랑 같이 하려고 투히드라덴을 올린, 자, 파마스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얻어 터지면서도 커세어 두 기를 잡아줬고요. 커세어 두 기를 잡아줬다는 거는 커세어를 다시 찍게 만들고 히드라 한 부대 반으로 이기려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러면은 overlord가 잡히죠? 자, overlord가 잡히면은 그래도 빨간불 근처, 근처까지 왔고요. 자, 일단 Booster 선수가 첫 경, 아니, 육 경기도 그렇고 칠 경기도 매우 안 좋게 지금 멀티 없게 출발합니다. 자, 근데 이게 probe가 잡히면은, 자, 그렇죠. probe가 잡히면, 아, 아, 드라도 잡혔어요. 돌리고 있었거든요. 아, corsair로 봤어요. 일단 히드라 오는 걸. 아, 이러면 답답하죠. 상대는 삼 멀티인데 나는 멀티가 없고. 자, 그래도 좁은 입구에서, 그쵸, 좁은 입구에서, 좁은 입구에서, 아, 근데, 아, 좁은 입구를 다 뚫고 들어오면서, 이제는, 이제는 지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치즈의 가을 파마팀이 웬만한 이변 없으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승리를 가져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와, 육, 칠 경기, 와, 육, 칠 경기를 잡아내면서 초반에 안 좋았거든요, 흐름이. 와, 이거를 역전해내요. 와, 다들 수고하셨다고. 자, 파마스님이 저걸 생각, 생각보다 잘하시네요. 아, 지지가 나오면서 치즈의 가을파마팀이 지고 있던 가운데 삼 대 이 스코어로 지고 있던 가운데 사 대 이로 역전을 하면서 오늘 경기 십일월 오일 경기 승리로 가져갔습니다.